자, 다음 이야기. 아이고, 획이 너무 많아요. 자, 그래도 야무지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위에 있는, 자, 손 위에 있죠? 손 위에 있는 새는 두 마리죠? 그래서 짝이다. 그래서 짝쌍자입니다. 짝쌍자. 짝쌍자 뒤에다가 방향방자 붙이면 쌍방과실. 쌍방이 되는 거죠. 짝쌍자입니다. 외짝척. 자, 하나 없어졌어요. 하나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외짝이 됐죠? 짝인데 외짝입니다. 그래서 외짝 척자입니다. 발음 척이고요. 자, 손에 있는 두 개 중에 하나가 날아가니까 외짝이다. 그래서 외짝 척자. 자, 척자 뒤에 손수자 붙이면 척수. 자, 외로움을 척수라고 합니다. 손이 하나 없어진 거죠. 이렇게 척자는 이제 두 개가 있다가 하나가 없어진 것에 대해서 이 외짝 척자를 쓰도록 합니다. 자, 다음 이야기 할게요. 다음 한자 할게요. 얻을 획자. 자, 풀에 혼자 남은 손 위에 작은 새는 누가 개 같은 짐승이 얻어갈 것이다. 그래서 얻을 획자입니다. 얻을 획자. 얻을 획자 앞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신하와 사람들이 그릇을 담근 것을 물을 부으니 물이 넘쳐났다. 그래서 넘칠남자. 넘칠나자. 남획 그러면은 어떤 천연기념물 같은 것을 지나치게 많이 잡는 것. 그것을 남획이라고 하죠. 이런 것. 50회 문제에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보호할 호자입니다. 보호할 호자. 자, 혼자 풀에 남아있는 외짝입니다. 외짝을 자, 말로써 보호하자고 한다. 그래서 보호할 호자. 보호할 호자. 아까 배웠던 글자죠? 자, 가쓰고, 자, 가쓴 사람과 작은 새가 서로 낀다. 그래서 낄 옹자죠? 옹호. 어떤 것을 보호한다, 옹호한다고 하죠. 그래서 옹호 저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거둘 확자입니다. 자, 풀에 혼자 남아있는 외짝을 위하여 자, 별을 거두었다. 그래서 거둘 확자입니다. 거둘 숫자 써서 수확이라고 하죠. 거둘 확자입니다. 두려워할 구자입니다. 자, 새의 두 눈, 눈 들어가죠. 머리 위에 있는 눈, 눈 두 개입니다. 새의 두 눈에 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 그래서 두려워할 구자입니다. 마음이 두렵다. 두려워할 구자. 자, 구 뒤에 자, 달던 밤이 개를 불에 태운 것처럼 그러하다. 그러려자면 구연히라고 하면은 이제 두려워하면서 하는 것을 구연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날짐승금, 세금자네요. 세금자. 자, 사람 나오네요. 사람이 자, 가츠로 덮어놓은 그릇이죠. 덮어놓은 것, X 들어가죠. 덮어놓은 작은 것을 멀리서 보니까 이것은 새다. 그래서 세금자입니다. 세금자. 여러분들 배웠던 글자. 자, 개입 두 개와 밭에서 큰 잎 하나와 개가 자, 싸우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 짐승이다. 짐승 숫자죠. 그래서 금수. 이런 금수만도 못한 놈. 그래서 모든 동물을 금수라고 합니다.
떠날 리자, 떠날 리자. 이별할 때 쓰는 가슴 아픈 떠날 리자. 자, 갓으로 덮어놓은 그릇에 멀리서 보니 새라서 그것을 떠나보내게 했다. 그래서 떠날 리자입니다. 그래서 새기 때문에 멀리 떠나보냈다. 그래서 떠날 리자. 떠날 리자 여러분들 배웠던 글자. 자, 너무 커서 발로 상거하다. 그래서 상거할 거자죠. 서로 떨어져 있다. 상거할 거자. 그래서 거리. 당신과 나와의 거리. 그래서 거리할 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록 숫자. 자, 비록 말하기를 곤충을 먹고 사는 새일지라도, 여러분 비록을 제가 뒤에 넣어보려고 했지만 비록이 <laughs> 앞에 나오는 게 제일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입으로 곤충을 먹는 새일지라도 비록 숫자입니다. 비록 숫자. 비록 숫자 뒤에 아까 배웠던 글자 그럴 연자 들어가면 수연이 비록 그러할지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복습하겠습니다. 자, 손 위에 새가 두 마리 있으니까 이것은 짝이다. 그래서 짝쌍자. 두 마리 중에 손 위에 한 마리가 날아가니까 외짝이다. 외짝 척자. 자, 풀숲에 새가 외짝이니까 자, 개나 짐승이 얻은다. 얻을 획자. 자, 풀숲에 새가 외짝이니까 말로써 그것을 보호하고자 한다. 돕고자 한다. 그래서 도울 호자, 보호할 호자, 도울 호자. 자, 그 다음에 거둘 확자입니다. 풀숲에 작은 새가 외짝이니 자, 별을 걷어서 그걸 도와주죠. 그래서 거둘 확자입니다. 별을 거둔다. 거둘 확자. 자, 새의 두 눈이 마음에 두려워함이 있다. 그래서 두려워할 구자, 두려워할 구자. 자, 사람이 갓을 덮어놓은 그릇에 이상한 것이 멀리서 작은 것을 보니까 이것은 바로 새다. 그래서 새금자. 자, 갓을 덮어놓은 이상한 것을 멀리서 보니까 바로 새라서 그것을 떠나보내줬다. 그래서 떠날 리자. 자, 말하기를 비록 곤충을 먹고 사는 새일지라도, 그래서 비록 숫자입니다. 자, 다음 이야기 또 넘어갈게요.